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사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자신의 노력으로 승진하고 시험에 합격하고 남형제나 시누이가 공직으로 출세하고 명예와 권위가 향상되고 공직에서 인덕으로 인정받고 출세하고 겁살운에 큰 벼슬을 하거나 병권을 잡는 장성이 될 수 있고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보는 운입니다. 몰입도가 강함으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사신이 만남으로 경영을 성공하거나 사법계에 근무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남형제나 친우의 중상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고 공직에서 퇴직하고 상속 분쟁에서 시누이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재산과 노력에서 손실을 보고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고 역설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하여 이혼수가 있고 부친의 사업 실패로 곤궁해지고 자신의 부정으로 고생하고 비견이 많으면 조급하고 자존심이 강하고 지기 싫어하고 거칠고 시비를 잘 걸어 대인관계가 나쁘고 조실부모하면 고향을 떠나고 남형제와 재산 분쟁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시기심이나 변덕으로 대인관계가 나쁘고 팍복하며 잦은 이직이나 이사를 하며 손실을 보고 온화한 듯 냉혹하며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를 겪고 외숙으로 인하여 손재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육친의 변덕이나 시기나 질병으로 손재수를 겪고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동업자와 불화하거나 남형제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겁살운에 남자에게 돈을 빼앗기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하고 도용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고 삼형살을 이룸으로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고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재산이 압류나 강탈을 당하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하고 자녀가 유괴를 당할 수 있습니다. 사신이 만나 장유가 불순하고 실패를 하거나 불화와 시비를 겪고 소장, 대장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